안녕하십니까. 지아이이노베이션 대표이사 이병건입니다. 3월 30일 상장 예정인 지아이이노베이션 기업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회사 연혁입니다. 지아이이노베이션은 2017년 7월 창립한 이래 지금까지 2,515억 원의 투자를 받았습니다. 바이오벤처 투자로는 가장 많은 금액입니다. 또한 전임상 단계에서 두 건의 기술 이전 실적도 있습니다. 2019년 면역항암제인 GI101에 대해서는 중국 지역 한정으로 7억 9천만 달러 규모로 중국 10대 제약사 중 하나인 심시어사에 기술 이전을 하였으며, 2020년에는 알레르기 치료제인 GI301에 대해 일본을 제외한 글로벌 시장 판권을 유한양행에 1조 4천억 원 규모로 기술 이전하였습니다. 특히 유한양행이 제3자의 기술 이전을 할 경우 수익금은 50대 50으로 분배하는 조건이며, 일본 지역은 따로 당사가 기술 이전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또한 미국의 MSD, 아스트라제네카의 면역항암제인 키트루다와 임핀지를 각각 무상으로 제공받는 공동 임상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작년에는 GI101, GI108이 국가신약개발과제에 70억 원, 20억 원 규모로 선정되어 기술력을 인정받았습니다. 올해는 보건복지부에서 연구개발 능력과 글로벌 시장 진출 역량을 갖춘 기업임을 인증하는 혁신형 제약기업의 비상장 바이오벤처로는 처음으로 선정되었습니다. 현재 임직원 수는 89명이며 면역항암제, 면역질환 타겟 바이오 의약품을 연구개발하고 있습니다. 회사는 공동대표 체제로 운영 중이며, 저는 한국바이오협회 이사장, 녹십자 종근당홀딩스, SCM생명과학 대표를 역임하였습니다. 홍준호 대표는 인터파크 바이오컨버전스 대표를 역임하였습니다. 장명호 사장은 창립자로 신약개발과 임상전략 총괄을 맡고 있으며 오사카 대학 교수를 역임하였습니다. 남수현 사장은 해외 사업 총괄을 맡고 있으며 연세대에서 의학박사를 취득하였고 BMS, 로슈에서 임상 담당 임원, 유한양행 연구소장 등을 거쳤습니다. 조영규 부사장은 연구개발 총괄을 맡고 있습니다. 특허 현황은 파이프라인 9개에 27건의 특허가 등록되어 있습니다. 특히 GI101은 미국, GI301은 일본에 물질 특허가 등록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플랫폼 기술인 GI 스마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GI 스마트는 고효율 screening 시스템으로 최적의 이중융합 단백질 후보 물질을 조기 발굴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구체적으로 스마트 셀렉스와 스마트 클레고로 나뉘는데, 셀렉스는 위아래 유효 약물이 정해지면은 24,000개의 변이체 라이브러리를 활용해 그 약물의 가장 최적인 중간 다리인 힌지, FC 도메인, linker를 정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여 안정적인 구조, 기능과 생산성을 가진 이중융합 단백질을 발굴합니다. 그리고 클레고에서는 발현 벡터 제작 시 유전자를 레고 블록화해 이중융합 단백질을 신속하게 제작하게 됩니다. 이 플랫폼 기술을 사용하면 해외 CRO 대비 시간과 비용을 절반 이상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현재 3개의 파이프라인이 임상 단계에 있습니다. 면역항암제인 GI101은 고형암을 타겟으로 임상 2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GI301 알레르기 치료제는 유한양행과 같이 임상 1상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GI102는 올해 초 미국과 한국에서 임상 1상 승인이 되어 5월부터 임상에 진입할 예정입니다. 전임상 단계 과제로는 GI108 역시 고형암 쪽으로 올해 4분기에 임상 1상 신청서를 국내에 제출할 예정이며, 이 과제는 작년 말 20억 원 규모의 국가신약개발 과제에 선정되었습니다. 면역항암제 GI104와 알레르기 치료제 GI305는 이미 특허 등록이 완료되었으며, 특히 GI305는 블록버스터 아토피 치료제인 듀피젠트의 경쟁 약물로 개발 중입니다. 다음은 면역항암제 GI101에 대한 설명입니다. GI101을 소개하기 전에 면역항암제 시장 현황에 대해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면역항암제 시장은 약 40조 원 규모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으며, 대표 약물인 MSD의 키트루다의 경우 2022년 매출이 26조 원입니다. 타겟은 PD-1으로 특허 만료가 2028년입니다. 아래는 BMS사의 여보입니다. 면역 관문 억제제 중 가장 먼저 허가받은 약물이며 CTLA-4 타겟으로 2025년 특허가 만료됩니다. 문제는 이렇게 매출이 큰데도 불구하고 전체 반응률이 45%도 안 될 뿐 아니라 부작용, 내성 등으로 미충족 의료 수요가 존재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항암 활성이 떨어진 이유 중 하나는 환자에게 충분한 면역세포가 없다는 것입니다. 왼쪽 그림에서 보시듯 종양 조직 중에 면역세포가 없으면 면역항암제가 결합할 타깃이 없어 면역항암제의 효과가 떨어집니다. 그러나 종양 조직에 면역세포가 많이 있으면 면역항암제가 결합할 타겟이 많아 항암 효과가 좋은데, 이런 면역세포를 충분히 증식, 활성화시키기 위해선 IL-2와 같은 약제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IL-2는 세포독성 T세포와 NK세포를 증식시켜 항암 활성을 증식시키는 반면에 조절 T세포 또한 같이 증식시켜 항암 활성을 억제하게 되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또한 독성이 심하여 혈관 누수 증후군이나 사이토카인 분비 증후군 같은 안전성 우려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IL-2는 주요 면역 항암제의 파트너로서 필요한 약물이기 때문에 IL-2에 대한 계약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전에 이루어진 주요 계약들을 살펴보면 BMS 회사의 경우 넥타란 회사로부터 폐길화된 IL-2를 반환 의무 없는 선급금 1조 2천억 원 포함 4조 원의 기술 도입을 하였는데, 작년에 임상 3상에서 유효성을 보이지 못해 실패하고 개발이 중단되었습니다. 독성이 너무 강하여 충분한 양을 쓸 수가 없었고 조절 T세포가 늘어나 유효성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사노피 역시 폐길화된 IL-2를 개발하는 신톡스사를 2.8조 원에 인수합병하였는데, 이 약물 역시 작년 말 유효성을 보이지 못해 임상 2상을 중단하고 고용량 투약을 위한 초기 임상을 재진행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렇게 IL-2 단독 개량 제형으로는 충분한 효과를 보지 못해 로슈는 IL-2에 PD-1 항체를 붙인 이뮤노카인을 개발하는 굿테라퓨틱스를 인수 합병하였고 선급금만 3천억 원을 지불하여 임상 1상을 진행 중입니다. GI-101의 구조를 살펴보면 GI-101은 로슈와 유사하게 IL-2 변이체에 CD80을 붙인 이중융합 단백질입니다. CD80은 종양 조직에 발현된 CTLA-4와 결합해 암 조직을 표적하고 또한 조절 T세포에 발현된 CTLA-4에 결합해 조절 T세포 기능을 억제합니다. 동시에 IL-2 변이체는 폐길화가 아닌 두 개의 아미노산을 바꾼 것으로 독성을 줄이면서 세포 독성 T세포와 NK세포 같은 면역세포의 강력한 증식 및 항암 활성에 도움을 주는 이중 구조입니다.
GI-101은 경쟁 약물에 비해서도 월등한 결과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CD80의 경쟁 약물인 여보의 경우 면역세포인 NK세포를 전혀 증식하지 못하고 안전성이 떨어지는 문제가 있습니다. IL-2 관련 경쟁 약물들인 BMS의 벤페그 알데스류킨, 알커미스의 넴바류킨 모두 면역세포 활성을 억제하는 조절 T세포를 제어하지 못하므로 효능, 작용, 안전성 측면에서 GI-101의 강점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GI-101의 이러한 탁월함으로 글로벌 제약사인 MSD 및 아스트라제네카와 공동 임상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핵심은 1,800억 원 규모의 두 회사 약물을 무상으로 공급받는다는 점입니다. 키트루다는 200명분으로 약 630억 원 규모이고 임핀지는 160명분으로 약 1,170억 원 규모입니다. 세계적으로 키트루다나 임핀지와의 병용 임상은 수백 건이 진행되고 있으나 약물을 무상으로 공급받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임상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벤페그 알데스류킨은 0.009mg/kg, 넴바류킨은 0.01mg/kg에서 독성이 나와 이상 용량을 0.006mg/kg으로 정했습니다. 따라서 너무 낮은 용량으로 충분한 항암 활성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GI-101은 0.3mg/kg에서도 독성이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즉 50배 이상, IL-2 제제 용량으로 보면 10배 이상 높은 용량으로도 GI-101의 우수한 안전성을 확인할 수 있었으며, 따라서 항암 활성을 보일 수 있는 충분한 양을 사용하여 훨씬 좋은 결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른쪽 그래프는 GI-101 단독요법에 따른 항암 활성 임상 결과입니다. 단독요법에서 19명 중 PR이 2명이 나왔는데 PR은 Partial Response로 종양의 크기가 30% 이상 감소하는 부분 반응입니다. 19명에서 2명의 PR이 무슨 큰 의미가 있는가 하실 수 있지만 이 임상에 들어오신 환자들은 지금까지 모든 치료를 받고 효과를 보지 못한 말기 암 환자들이라 이런 환자들에게 부분 반응은 큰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경쟁 약물인 벤페그 알데스류킨이나 넴바류킨은 단독요법에서 PR이 0건이었습니다. 특히 보라색 선으로 표시된 자궁경부암 환자를 보시면 모든 치료에서 효과를 보지 못하였는데 GI-101을 3주 간격으로 2번 투여 맞고 6주 만에 암이 100% 없어졌습니다. 지난 월요일 이 환자는 완전관해, 암이 완전히 없어지는 CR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결국 GI101은 독성이 작아 충분한 양을 사용할 수 있어 단독요법에서도 좋은 항암 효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이 자료는 MSD 키트루다와의 병용요법 임상 결과입니다. 16명의 환자 중에 3명의 부분 반응이 나왔으며 그림에 표기되어 있듯이 빨간 동그라미는 면역항암제의 내성을 보이는 환자들인데 3명 중 2명은 면역항암제 내성 환자였습니다. 빨간 화살표는 아직 치료 중인 환자인데 이 5명 중 2명이나 3명에게서 부분 반응이 더 나오면 기술 이전에 큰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GI101 투여 후 경쟁 약물 대비 항암 면역세포가 얼마나 늘어난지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벤페그알데스류킨과 넴바류킨 투여 후 세포 독성 T세포는 2배 정도 증가한 데 비해 GI101 투여 후 8배 정도 증가하였으며 NK세포는 경쟁 약물 대비 1.5배 내지 3배까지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미국 임상은 2023년부터 시작합니다. 작년 11월 이미 캐롤라이나 바이오 온콜로지에서 기관 개시를 완료하고 지난 2월 27일 미국에서 첫 환자 투약을 시작하였습니다. 올해 3월에는 뉴욕에 위치한 마운트 사이나이 하스피탈에서도 기관 개시가 완료될 예정입니다. GI101 임상개발 계획을 보면 P101과 P201이 있는데 P101은 모든 암종 대상으로 단독요법과 키트루다, 렌비마, 방사선 치료 병용입니다. 어느 경우든 허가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빠른 시간 내에 허가를 받을 수 있는 희귀암 분야도 진출해 보고자 합니다. 오른쪽 빨간 부분을 보시게 되면 희귀암 허가 일정입니다. GI101은 작년 말 미국 FDA에서 메르켈 세포암 대상으로 희귀약품 지정을 받았습니다. 메르켈 세포 희귀암은 임상시험 승인 후 3년 만에 허가를 받은 선례가 있어 빠르게 이 임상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P201은 추후에 효과가 좋은 암종을 골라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알레르기 치료제 GI301입니다. 알레르기 치료제 시장도 34조 원 규모의 큰 시장이며 그중 가장 많이 팔리는 약물 중 하나가 로슈 노바티스의 졸레어입니다. 2003년에 미국에서 천식으로 승인을 받았으며 2022년 매출이 4.6조 원, 타깃은 환자의 IgE를 결합하여 알레르기를 막는 것입니다.
졸레어는 2024년 유럽, 2025년 미국 특허가 만료되며 다음과 같은 미충족 의료 수요가 있습니다. IgE 수치가 700 IU per ml 이상인 환자에게는 효과가 없고 만성 특발성 두드러기 환자의 40%에서 발생하는 자가항체를 잡지 못하며 아나필락시스 같은 부작용이 있습니다. 따라서 6세 이하 소아에서는 사용이 불가합니다. 이러한 단점을 보완한 것이 GI301입니다. 윗부분은 우리 몸에 존재하는 FC epsilon receptor 1 알파로 IgE의 높은 결합력을 보이며 또한 자가항체도 잡을 수 있습니다. 아랫부분은 재조합 FC를 써서 세포 독성을 제거하여 안전성을 높여서 소아에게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 그림을 보면 졸레어는 환자의 IgE에는 결합하지만 자가항체는 결합하지 못해 알레르기 반응을 효과적으로 억제하지 못합니다. 반면 GI301은 환자의 IgE와 자가항체 모두 강력하게 결합해 알레르기 반응을 효과적으로 억제합니다. GI301은 졸레어보다 약 70배 높은 IgE 결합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GI301은 KD가 0.2 나노몰, 졸레어는 14.9 나노몰입니다. KD는 결합 친화도를 나타내는데 GI301은 0.2 나노몰에서 IgE를 모두 잡을 수 있고 졸레어는 14.9 나노몰이 되어야만 IgE를 모두 잡아 결합력이 약 70배 정도 차이가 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졸레어는 300초부터 IgE와 분리되는 것을 볼 수 있으나 GI301은 지속적으로 결합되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GI301은 졸레어 대비 IgE 결합력이 뛰어나고 자가항체도 잡을 수 있으며 음식물 알레르기, 아토피 등 적응증 확장이 가능할 뿐 아니라 아나필락시스 위험성도 없습니다. 노바티스가 개발한 리겔리주맙은 졸레어 특허가 끝나가고 IgE 결합력이 약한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개발한 물질인데 결합력은 졸레어보다 높지만 역시 금방 분리되고 자가항체도 잡을 수 없어 만성 특발성 두드러기 임상 3상에서 실패했습니다. 따라서 GI301이 빠르게 시장에 진입한다면 이 시장을 독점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장표는 GI301의 전임상 임상 결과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졸레어는 IgE 레벨이 700 IU per ml 이상이면 효과가 없습니다. 졸레어에 사용한 원숭이의 기저혈중 IgE 레벨이 1700 이상이라 졸레어는 투여 후 전혀 효과가 없는 반면에 GI301에 사용한 원숭이의 기저혈중 IgE 레벨이 3300 이상임에도 불구하고 GI301은 투여 후 3시간 만에 혈중 IgE 수치가 0으로 떨어져 7일 이상 지속되는 효과를 보였습니다. 임상 1상에서도 전임상 결과와 비슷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단회 투여 결과인데 졸레어는 투여 후 혈중 IgE 수치가 감소하다가 금방 다시 올라가는 모습이지만 GI301은 혈중 IgE 수치가 바로 0으로 떨어진 후 15일간 지속되는 효과를 보였습니다. 오른쪽 사진이 독일의 차리테 대학병원의 마르쿠스 마우러 교수인데 이분이 노바티스의 졸레어와 리겔리주맙 임상을 주도한 분입니다. GI301을 보내드려 공동 연구를 진행하였으며 2021년 10월 네이처 리뷰에 졸레어 대비 GI301의 월등함을 직접 언급하였고 향후 GI301의 유럽 임상 2상을 주도할 예정입니다. GI301의 임상 개발 계획은 다음과 같습니다. 글로벌 임상은 유한양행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임상 1상은 건강한 환자에서 안전성을 보는데 GI301의 임상 1상에서는 공격적으로 졸레어와 비교 임상을 진행하여 좋은 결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향후 임상 2상은 한국과 유럽에서는 마르쿠스 마우로 교수와 진행할 예정입니다. 일본 시장은 GI 이노베이션의 권리를 가지고 있으므로 유한에서 나오는 임상 1상 데이터를 기반으로 일본에서는 아토피성 피부염, 음식물 알레르기, 천식 등을 적응증으로 임상 2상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현재 일본 회사들과 기술 이전 관련하여 긴밀한 접촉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사업 전략입니다. 전임상 단계에서 이미 GI101을 중국 심시어사에, GI301을 유한에 기술 이전하였고 누적으로 2조 3천억 원 규모입니다. GI301의 경우 일본 기술 이전을 올해 내 마무리하려고 하고 GI101은 2024년 내 글로벌 기술 이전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GI301은 유한양행에서 글로벌 기술 이전을 추진하고 있으며 기술 이전 시 모든 수익금을 50대 50으로 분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 개발 중인 면역항암제 GI108 및 알레르기 치료제인 GI305 포함 5년 이내에 5건의 추가 기술 이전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재무제표는 이 장표에서 확인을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지아이이노베이션의 풍부한 자금력을 보여준 장표입니다. 2022년 12월 말 기준 지분 투자 490억 원 포함하여 1,136억 원의 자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추가 펀딩이나 기술 이전 없이 2025년까지 운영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2023년부터는 상장 공모 자금과 기술 이전 수익을 통해서 보다 공격적으로 회사 운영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요약해보면 단기 모멘텀으로는 GI301의 일본 기술 이전, IgE 수치 700 IU per ml 이상 환자 대상 졸레어 대비 임상 결과의 4월 발표, GI101 중국 임상 진입에 따른 milestone 수령, 키트루다와의 병용 임상 2상 진입 등이 2023년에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2024년에는 GI101, GI301의 글로벌 기술 이전을 추진하고 GI102, 108, 104, 305 등 후속 파이프라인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우수한 R&D 인력, 풍부한 자금력이 갖춰져 있을 뿐 아니라 GI셀, GI바이온과의 전략적 협업으로 시너지를 다각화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IPO 플랜입니다. 공모 주식수는 신주 모집 100%로 200만 주이며 공모가는 16,000원에서 21,000원, 공모 예상 금액은 320억 원에서 420억 원입니다. 예상 시가총액은 3,520억 원에서 4,620억 원이며 이는 2021년 pre-IPO 당시 회사 가치인 7,200억 원의 약 50% 수준입니다. 수요 예측일은 오늘과 내일이며 청약 예정일은 3월 21일, 22일, 상장 예정일은 3월 30일입니다. 공모주주 지분율은 9.1%이며 최대 주주 및 기관 투자자 등 의무 보유 비중은 40.1%입니다. 이상 지아이이노베이션 기업 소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많은 관심을 가지고 지아이이노베이션의 성장을 지켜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